열왕기상 14장 1절에서 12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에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라. 그대의 손에 떡 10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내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에 다른 사람인 채 함이니라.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말하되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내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채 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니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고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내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 뒤에 버렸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 버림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 버릴지라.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니라 하셨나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여로보암 집안의 최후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은 북쪽 왕국 이스라엘을 건설한 건국 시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에 열을 내었던 사람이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우상숭배하는 것에 대해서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죽이십니다. 가장 사랑하는 것을 가져가 버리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로 인하여서 여로보암의 마음이 몹시 아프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랑교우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오래오래 참으시다가 언젠가 임계치가 딱 되면은 하나님께서 바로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시퍼렇게 살아계시다 하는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1절에 그때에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나라를 세운 지 얼마 안 되어서 자신의 아들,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 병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의 아내가 변장을 하고 선지자를 찾아가는 것이죠. 이때는 이제 초창기니까, 북이스라엘 초창기니까 그래도 신실한 선지자가 남아있기는 있었습니다. 후들어 갈수록 신실한 선지자는 어디론가 가고 없고, 남쪽 유다 지파에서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우상숭배를 지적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가곤 합니다. 2절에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니라. 여로보암은 자기 아내에게 변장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선지자 아히야에게 가라. 아히야 선지자는 여로보암이 왕이 될 것이라고 말한 그 사람이 아히야 선지자입니다. 3절에 그대의 손에 떡 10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 알게 하리라. 여로보암은 자신의 아들을 살리기 위하여서 아내에게 선지자에게 줄 선물을 가지고 가서 이 아이가 도대체 어떻게 될 것인가 알아오라 하고 아내를 아히야 선지자에게 보냅니다. 4절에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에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아히야 선지자 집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아히야 선지자는 나이가 너무 많아서 눈이 어두워서 이 사람이 누군지 분별도 잘 못하고 있다, 그렇게 기록합니다. 5절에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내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에 다른 사람인 채 함이니라.
여호와께서 아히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시기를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아히야 선지자에게 물으러 올 것이다. 아히야는 여호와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대답해야 된다. 그렇게 여호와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아히야 선지자에게. 6절 그가 문으로 들어올 때에, 여로보암의 아내가 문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들어올 때에 아히야가 그 발소리를 듣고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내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채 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겠다. 자, 흉한 일을 전하겠다. 이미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아내가 올 것을 알고 하나님께서 이 아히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여로보암의 집에 엄청난 재앙을 내릴 것이다 하고 하나님께서 지금 벼르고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왜? 우상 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조롱한 대가로 하나님께서 보복하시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여로보암의 아내여 들어오라. 내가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채 하느냐. 내가 명령을 받아 흉한 일을 네게 전하리라. 그 흉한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7절에 가서 여로보암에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게 하였다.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워주셨다. 주권자로 세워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먼저 얘기하십니다. 아히야 선지자는 여로보암의 아내에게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즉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를 백성 중에서 들어 내 백성의 주권자가 되게 하였는데, 8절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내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지 아니하고, 9절에 내 이전의 사람보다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내 등에서 버렸도다. 완전히 하나님을 등졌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아히야 선지자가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여로보암의 아내에게 전합니다. 10절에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 것이다. 자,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굉장히 무섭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조롱하면 심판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우리들에게 은총을 부어주시는 것이죠. 자, 여로보암의 죄의 핵심이 뭘까? 교만이죠. 네, 교만. 여러분, 교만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죄입니다. 결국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오래 참기는 참으십니다. 그러나 교만한 자의 최후는 굉장히 비참하다 하는 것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11절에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뜯어먹은 즉 개가 먹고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자, 여로보암에게 속한 자가 죽어요. 그래서 개들이 다 뜯어먹고 새들도 뜯어먹고 짐승들이 다 뜯어먹어버립니다. 아주 심판의 신랄함, 심판의 아주 무서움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2절 너는 일어나 네 집으로 가라. 네 발이 성읍에 들어갈 때에 그 아이가 죽을지라. 아이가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서 여로보암의 집을 완전히 무너뜨릴 것이다, 그렇게 선포하십니다. 또한 여로보암의 아들도 네가 딱 집에 들어서는 순간 아이는 죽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한 사람의 최후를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대적했을까요? 우상숭배를 한 것이죠. 우상숭배. 여러분, 우상숭배 하시면 안 됩니다. 우상숭배는 꼭 다른 신을 섬기는 것만이 우상이 아닙니다. 우상은 하나님 외에 그 다른 것들을 더 좋아하면 그게 우상입니다. 자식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사업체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직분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들을 사랑하시고 교만한 자들을 꺾습니다. 목을 꺾어버리신다 하는 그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교만은 죄 중의 어머니입니다. 가장 싫어하는 것이 교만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그대로 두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쓸어버리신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조롱까지 하였습니다. 그 결과 자기 아들이 죽게 되는 결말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우리는 모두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겸손해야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교만을 꺾지 아니하고 계속 교만으로 자라간다면 하나님이 꺾으시는데 그 하나님의 꺾으심에 적용이 되면 아주 비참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아시고 우리는 믿음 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한 번 더 강조합니다. 교만은 모든 죄악의 뿌리이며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는 것을 가슴에 새겨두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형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